한국은행의 오판, 이것이 대한민국의 붕괴를 자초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행에서 무리하게 금리를 급격하게 올리면서 모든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주체들이 붕괴 위기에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금리를 얼만큼 빨리 급격하게 올렸, 올렸느냐. 지금 보시면은, 자, 이거 굉장히 급격하게 올린 겁니다. 금리를. 쉴 새 없이 계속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금리를 올려, 올려서 견딜 수 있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미국 외에는 없습니다. 한국은 이렇게 올리게 되면요, 대한민국 모든 사람 다 죽습니다. 대한민국에 빚이 없는 사람들, 네, 아주 소수가 있겠죠. 자, 그 사람들 외에는 대한민국의 모든 주체들, 기업들, 자영업자, 그리고 우리가 주택을 사신 분들, 일반 영세한 사람들, 사업자들, 그리고 소외계층들, 중산층들 다 무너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미국처럼 이렇게 따라가면 안 되죠. 그래서 지금 중국하고, 네, 마찬가지로 지난 시간에도 설명드렸죠. 일본이 이렇게 안 따라가는 겁니다. 따라가봐야 환율 안 잡힙니다. 물가 안 잡혀요. 자, 이런 부분들을 전혀 고려, 고려를 하지 않고 한국적인 상황들, 한국적인 특색들을, 특색을 전혀 고려를 하지 않고 무작정 미국을 따라갔다. 이것이 지금 한국은행에서 자초한 대한민국을 붕괴시키는 이유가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금리를 올린 것은 미국밖에 없다. 전 세계에서. 미국은 왜 견딜 수가 있습니까? 고용시장이 너무나 좋죠. 소비시장이 너무나 탄탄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미국에는 이렇게 견딜 수가 없는데 어떤 현상이 벌어졌습니까? 내년 상반기까지, 네, 회사채 오십사조가 만기가 돌아옵니다. 지금 회사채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네, 그래서 지금 증권 건설사 부도설이 지금 나돌고 있죠. 이것은 건설사 부도설은 제가 작년 봄부터 말씀드린 겁니다. 호황기 때 부동산이 그렇게 좋을 때 다 말씀드렸죠. 시나리오가 있다고. 네, 그래서 지금은 현실화가 될 것이다라고 미리 다 말씀드렸습니다. 작년에. 그리고 지금 대출 막혀서 사업 중단 현, 현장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건설업계는 위기가 지금 최고조에 달하고 있는 거죠. 특히 어디가 지금 가장 우선순위로 위험하냐. 이 말씀드렸죠. 작년부터 시행사, 중견건설사 자금이 막혔다. 그래서 지방건설사, 그리고 규모가 작은 소규모 건설사부터 지금 위험하고, 그 다음부터 일군 건설사도 제가, 네, 이거는 부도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작년에 다 시나리오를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피에프 보증이 삼 년 새, 네, 오십 퍼센트 급증했다 라는 내용이 있고, 자, 그래서 리스크가 있다. 피에프, 네, 프로젝트 파이낸싱 차환 리스크가 지금 크다고 하죠. 그래서 시중에는 지금 돈이 안 돈다. 이 모든 이유가 뭐 때문입니까?
환, 금리를 급격하게 올렸기 때문이죠. 돈이 안 돌죠. 그러니까 통화승수가 사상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 통화승수라는 개념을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되는데, 자, 한국은행 있습니다. 시중, 저기, 네, 지금 이제 한국은행, 중앙은행 있죠. 중앙은행에서 우리가 돈을 본원통화라고 합니다. 발행하는 돈은 본원통화. 자, 본원통화가 있고, 그 다음에는 어, 지금 통화량이 있어요. 총통화, 통화량이라고 있죠. 통화량. 네, 우리가 지금 일반적으로 보고 있는 통화량, 이것이 엠투라고 하죠. 요구불 예금을 다 포함해서 엠투라고 합니다. 그럼 N, 엠투에 대비해서 본원통화, 본원통화와 대비해서 엠투의 비율을 나타내는 겁니다. 한국은행에서는 십이라는 돈을, 백이라는 돈을 뿌렸어요. 발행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시중에 백이라는 돈이 풀리고 나면은 어떻게 돕니까? 여기는 주체들이 있을 겁니다. 여기는 은행도 있을 거고요. 네, 뭐 증권사도 있을 거고요. 여기는 뭐 집을 사는, 주택을 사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마찬가지로 뭐 기업도 있을 거고, 뭐 자영업하는 가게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뭐 지금 이제 가게도 있을 거고, 여러분들 이제 본인, 여러분들 본인이라고 칩시다. 본인이 사는 거주하는 뭐 가족도 있을 거고, 이 돈들이 계속 빙글빙글 돕니다. 이렇게 빙글빙글. 은행에 예금, 예금을 하면 은행에서는 또 대, 기업들에게 대출을 해주고, 대출한 거는 우리가 보시면 주택을 사용할 때 쓰기는 돈이 있겠죠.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가 이렇게 오가는 돈이 계속 반복됩니다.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한국은행에서는 백이라는 돈을 뿌렸는데 사실은 승수가 어떻게 됩니까? 승수. 우리 케인즈가 말하는 승수 이론이라는 이런 게 있죠. 계속 이렇게 불어납니다. 돈들이. 그래서 이거는 통화창출이라고 그러고 은행에서는 신용창출이라고 하는 거예요. 은행에 있는 돈은 사실 백밖에 안 돼요. 뭐 그 중에 십이라고 칩시다. 십이라는 돈인데 들어왔다가 나가고 예금을 했다가 나가고 또 대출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은행에는 사실 비아이씨 비율이 팔 퍼센트밖에 없습니다. 은행은 사실 돈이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은행 예금과 대출, 예금 대출이 계속 오다 가다 보면은 통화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승수가 계속 커지죠. 이렇게 계속 커질 수밖에 없죠. 이 커진다는 겁니다. 계속. 그러면 처음에 백을 이제 통화량을 냈지만 이것이 뭐 오백이 될 수도 있고 뭐 삼백이 될 수도 있고 늘어난다는 겁니다. 이게. 이것이 바로 통화, 통화, 어, 지금 통화, 통화 창출이라고 그러고 신용 창출이라고 합니다. 은행에서는 신용 창출이라고 그러죠. 네, 그러니까 돌고 도는 횟수가 많아질수록 어떻게 됩니까? 네, 그래서 뭐 은행, 뭐 증권사도 있고 주택을 사는 사람들, 그 뭐 대출 받고 뭐 기업도 있을 거고, 기업은 뭐 돈이 필요해서 또 뭐 대출도 내고 뭐 채권도 발행하고 은행에서 돈을 빌기도 하고, 그다음에 영리를 추구하죠. 또 물건을 팔면 돈을 또 회수를 하게 되고, 주택을 만들면 분양을 하게 되면 또 돈을 회수를 하고, 가게도 있고 본인 나도 있죠. 나 이제 저, 그 가정 여기도 이제 월급을 받으면 돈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계속 빙글빙글 돈다는 겁니다. 이 빙글빙글 도는 횟수가 많을수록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네, 통화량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자, 이게 바로 승수가 늘어난다는 겁니다. 이것을 승수로 나타내는 겁니다. 네, 그래서 통화량 대비 통화, 총통화에서 본원 통화를 나눈 겁니다. 이것이 바로 얼만큼 빙글빙글 많이 돌았냐, 이것을 나타내는 건데, 지금 돈이 지금 돌지 않는, 않고 있다는 거, 않고 있다는 거죠. 왜 지금 돈이 안 돌고 있습니까? 금리를 갑자기 이렇게 올려버렸어요. 영 점 오 퍼센트 하다가 지금 은행에 무슨 맡기면 지금 사 점 오 퍼센트 기본적으로 준다고 하죠, 지금은. 그러니까 리스크를 쓸 필요가 없는 겁니다. 사람들은 리스크를 쓸 필요 없어. 여기 수많은 주체들이 있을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 뭐 은행도 있고, 뭐 증권도 있고, 주택을 사는 사람도 있고, 건설사도 있고, 기업도 있고. 여기는 맨 마지막에 은행이 있습니다. 모든 돈들이 다 어디로 갑니까? 은행으로만 가는 거예요. 은행으로. 모든 돈들이 은행으로만 갑니다. 이 한 곳에 집중되고 있다는 거죠. 왜? 은행에 예금하는 것이 가장 이득이 되기 때문에. 갑자기 이렇게 금리를 올리다 보니까 은행에 예금하는 것처럼 리스크가 없고 수익을 최대로 줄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돈이 안 도는 거죠. 이것이 뭡니까? 이것이 바로 돈맥경화입니다. 돈맥경화. 네, 돈맥경화라고 하죠. 이 돈맥경화라는 뭐 그냥 뭐, 뭐 지금 우리가 보시면은 뭐 지금 피가 돌듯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는 그냥 신용경색입니다. 신용경색. 네, 자금경색, 신용경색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망합니다. 네, 망, 나라가 망해요. 이렇게 되면은. 돈들은 은행에만 있는데 은행은 그럼 잘 먹고 잘 사나? 맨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은행이 파산을 하게 됩니다. 은행이 파산하게 돼요. 아니, 모든 돈들이 은행으로 왔는데 은행이 파산하는 기준은 어떻습니까? bankruptcy죠. 갑자기 인출이 한꺼번에 빠져나갔을 때는 은행이 파산하는데 결국에 은행은 또 파산하게 됩니다. 왜 파산하게 됩니까? 은행은 대출을 하지 않습니까? 대출. 대출을 회수가 돼야 돼요. 네, 우리가 지금 분양을 해서 건설사에서 분양을 해서 어, 지금 뭐 돈들이 이제 분양 대금을 치르게 되겠죠. 뭐 공사비를 대금을 치르게 되는데 은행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출을 해주지 않습니까? 은행은 예금만 받으면은 예금 이자를 어떻게 줍니까? 은행이 돈을 벌어서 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대출이 나중에 회수가 안 된다는 거죠. 왜? 모든 주체들이 어떻게 됩니까? 파산을 했는데. 모든 주체들이 파산했으면 은행은 파산 안 합니까? 그래서 나라 경제가 다 이거 절단납니다. 다 죽어요. 이것을 자초한 사람이 누굽니까? 이거 한국은행입니다. 한국은행. 한국은행의 누구죠? 이창용. 이 사람이 이 작품입니다. 이 사람이 작품. 그래서 한국은 미국처럼 금리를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다. 한국이 지금 금리를 백 퍼센트 올려도요, 환율 안 잡힙니다. 물가 안 잡혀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네. 물가가 올라가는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이냐 이겁니다. 돈이 많이 풀려서 물가가 올라간 것이 아니고, 네, 공급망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공급망. 환율은 왜 올라갑니까? 우리가 금리를 안 올려서 환율이 올라갑니까? 금리를 안 올려서 환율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강달러 추세 때문에 올라가는 겁니다. 우리나라 금리를 백 퍼센트 올려도요, 환율 지금, 네, 지금 그대로 그, 똑같습니다. 네, 천사백 원 이상 똑같아요. 강달러 기조는 우리나라 혼자서 바꿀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금 시장이 얼어붙었고, 자, 그래서 지금 금리 상승 등에서 금리 상승 등의 이유 때문이죠. 네, 시중은행에 자금이 블랙홀처럼 다 빨아들인다. 모든 주체들이 다 은행으로 간다는 겁니다. 모든 주체의 돈들이 돈이 빙글빙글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돌지가 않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정기예금 특판 사 점 오 퍼센트 난리도 아니죠. 자, 이렇게 되면 안 된다. 그래서 사라진 돈은 다 은행으로 가고 있다. 네, 사라지는 돈은 다 은행으로 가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채권시장 마비되죠. 대출시장 마비되죠. 네, 자, 이렇게 된다는 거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굉장히 위험하다. 그래서 장기, 정기예금, 채권 발행 등 역대 지금 최도, 최대가 되고 있다. 자, 이런, 이런 문제들이 지금 생기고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채권도 말씀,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채권도 보시면은 은평채 이런 것들, 뭐 지금 안, 굉장히 안전하다는 거, 무위험 수익이라고 하죠. 채권을. 우리 국고채 같은 경우는 무위험 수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의 리스크만 있어도요, 기업들, 대기업이라든가 건설사 대기업들 중에서 약간만, 약간의 리스크만 있어도 채권을 매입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안 도니까 채권은 발행을 계속하는 거죠. 정기예금으로 돈은 계속 들어오고 채권 발행을 왜 하겠습니까? 돈이 안 되니까. 돈을 빌려주지 않으니까 은행에서 채권을 발행해서 어떻게 한다? 자금을 마련한다는 거죠. 자금 마련. 자, 이런 문제들이 지금 굉장히 심각해지고 있다. 그럼 채권을 발행했는데 누군가는 사줘야 됩니다. 네. 뭐 사줘야 되는데 사줄 사람도 없다. 뭐 국고채 정도는 뭐 지금 뭐 저가 매수에 뭐 사주는 사람이 있어도, 그래서 돈맥경화 채권 시장에 지금 이제 채권 시장을 발행을 하고 있는데 돈이 없으니까 발행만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 이거 사줄 수 있는 주체가 없는 거죠. 주체가 아무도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채권 시장에 오십조 플러스 알파 푼다. 결국은 뭡니까? 돈 푼다는 거예요. 돈 푼다. 헛짓거리 하는 거죠. 돈을 풀기 전에 어떻게 썼으면 이 문제가 없었습니까? 금리를 조절을 해서 줬습니다. 조절. 조절을 해줬어야 된다는 겁니다. 금리가 상승을 해줘, 하다고 한다고 하더라도 미국처럼 똑같이 가면 안 돼, 안 되고, 네, 여기는 오름폭을 적절하게 조절을 해주고 동결과 조절, 상승, 동결과 상승, 최소한으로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맞춰줘야 됐다. 그러면은 지금과 같이 이런 네, 크다, 커다란 지금 돈맥경화, 신용경색, 자금경색, 그리고 채권시장에 오십조 원 플러스 알파를 돈을 풀지 않았어도 됐었다라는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물가 상승에 지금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데, 물가 상승을 전쟁을 치르는데 왜 금리를 올리냐? 금리를 올려서 물가 잡히는 경우도 있죠. 금리를 올려서 물가가 잡힌 경우 어떤 경우입니까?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죠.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 될 때는, 네, 인플레가 될 때는 금리를, 금리 처방에 가게 되면은 물가 잡힙니다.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왜 물가가 올랐습니까? 물가가 오른 원인이 뭐죠? 금, 수요가 올라가지고 우리가 지금 인플레가 된 것이 아니고 공급이죠, 공급. 네, 공급망에 따른 인플레이션이죠.
공급망에 따른 인플레이션은 금리와 연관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한국은행이 지호 자기혼자서 전쟁 치르고 있는 거예요. 딜레마에 빠졌다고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 금리를 빠르게 올려 시중에 유통되는 돈을 말리고, 말리고 있는 거죠. 회사채 시장에서는 돈줄이 너무 빨리 말라서 기업 줄도산이 우려된다. 자, 이게 심각합니다. 이게. 자, 지금 이제 금리를 빠르게 올려서 시중에 유통돈을 다 말려놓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기업들 줄도산을 지금 이제 우려하고 있는 이 상황이 됐다. 회사채, 회사채 시장은 이제 마비가 된 상태고, 자, 이것이 바보짓이다. 금리를 이렇게 올렸기 때문이고, 이제는 늑장 대응에 신뢰 잃은 정부가 된 겁니다. 금리만 올리면은 모든 것이 해결될 것처럼 지금 한국은행 이창용이 이 사람이 이 바보짓을 한 겁니다. 금리만 올리면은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생각했던 겁니다. 제가 작년부터 꾸준하게 얘기했죠. 이거. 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죠. 계속 부르짖었던 것이 이것 때문이었다. 그래서 이창용 이 사람이 제 방송을 들었어야 된다. 그렇게 지금 주장을 계속했었는데, 자, 그리고 환율만 올랐고 물가는 잡지 못했고 기업들만 다 죽게 생긴, 국민들만 다 죽게 생긴 이 현상만 만들어냈다는 것이다. 그래서 오십조 유동성 뒷북만 치고 있다. 위기로 많이 퍼져 있는데 이제 와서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이제서. 그래서 지금은 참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지금 너무나 이 중요한 시간들을 금리 인상 오로지 한 가지의 지금 네, 금리 정책 이 한 가지만 매달렸기 때문입니다. 자, 금융정책도 있죠. 금융정책, 뭐 재정정책. 우리 경제정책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금융정책과 재정정책이 있죠. 이 금리 하나만 올인을, 올인을 하다 보니까 이 지경이 벌어졌다. 그래서 신뢰를 잃은 정부가 됐다. 이것은 진보와 보수, 이거, 이, 이거 어떻습니까? 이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 대한민국 다 죽게 생겼는데 이 죽게 만든 사람 자체가 누굽니까? 이창용 이 한 사람이 다 죽게 만든 거예요. 이창용. 천재 한 사람이요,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 다 먹여 살릴 수 있습니다. 천재 한 명이. 그러나 바보 한 명이요, 전체 국민들 다 죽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지금 그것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은행 총재 지금 이제 이 사람이 있다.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 대한민국 다 말아먹은 사람. 자금시장 안정은 미시적 조치. 네, 우리가 미시와 거시라는 게 있죠. 미시는 세부적인 거, 아주 작은 거. 거시는 뭡니까? 진짜 큰 거. 대외적인 거, 큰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통화정책이 안 바뀐다고 하는 거죠. 통화정책을 바꾸지 말라는 거예요. 안 바뀌어도 돼, 이 사람아. 이창용 이 사람 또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다. 통화정책 너 마음대로 해. 그러나 금리 조절을 해라는 겁니다. 금리 조절. 금리. 금리 정책에는 뭐 통화정책도 있겠지만 금리를 이렇게 왜 이렇게 급격하게, 급격하게 미국만 보고 이렇게 올렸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통화정책을 한, 안 바뀐다고 해놓고 어떻게 됐습니까? 오십조 플러스 알파를 왜 만듭니까? 왜 풀습니까, 이거? 오십조 플러스 알파를 지금 돈을 왜 풀어요? 네. 채권시장 안정, 안정을 만든다면서 왜 하냐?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말이. 지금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자, 채권시장 안정을 위해서 채환펀드 일조 육천억 바로 투입한다 그러고 오십조 푼다는 거하고 금리를 올린, 올리는 거하고는 상반되는 결, 상반되는 겁니다. 상반. 완전히 따로 노는 거예요. 통화정책, 우리가 금융정책에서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 말이 안 되는 정책을 계속하고 있고, 그러니까, 자, 이거는 국민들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가지고 노는 거죠. 우롱하는 겁니다. 우롱. 국민들 지금 다 죽여놓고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은행에만 돈이 다 돌고, 묶여져 가고. 네, 그래서 이런 현상들은 저는 단연컨대 대한민국에서 이 한 사람이 지금 이창용이라는 이 한 사람이 만드는 작품이다. 불행한 대한민국 역사를 이 사람이 지금 새롭게 네, 만들고 있다. 매우 안타깝다. 감사합니다.